뭐 40분 되니까 끊어져 버리고 말이야. 이제 뭐 2부를 해야 되겠네. <laughs> 사람이 보면은 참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요. 남한테 은혜를 하나 받으면은 그거를 꼭 갚아야 되고 두 배, 세 배로 갚아야 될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계속 더 그렇지 않고 남한테 도움받는 것을 당연시하게 받으려고, 또 뭐 당연히 또 무슨 뭐 그런 노력 없는 그 재물을 쉽게 얻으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죽이나 많느냐고. 그런데 그 사람 한두 사람도 아니고 말이야. 이 세계에 존재하는 이 모든 사람들을 다 부처님과 같은 격으로 만드는 거, 성인화시키는 거 말이야. 석가 예수 공자가 뭐 성인이라고 하면은 강정산한테는 되게 그 사람들이 야단 맞았지. 강정산이 볼 때는 뭐 석가 공자 예수는 <laughs> 회초리 맞을 대상이라고 뭐 볼 수 있지. 그런데 뭐 인류에서는 그런 사람을 성인이라고 하니까 하여튼 간에 뭐 그런 성인화 시키는 거, 그게 내 꿈이었다고. 그게 이제 굉장히 어렵잖아. 그거 얼마나 어려워. <laughs> 이번에 그 4.15 총선에 말이에요. 그 뭐 국가혁명당에서 한 사람도 안 되니까 말이야. <laughs> 총재님께 좀 불경스럽게 뭐 생각도 하고 말도 그렇게 표현한 사람도 있었던가 봐. 그리고 딱 일체 모든 그 국가혁명당하고 인연을 끊어버리고 말이야. 잠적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람이 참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요. 그 모든 사람들을 성인화 시킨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지. 안 그래요? 한 사람만 성인화 시킨다는 것도 어렵지. 한 사람, 한 사람, <laughs> 한 사람을 <laughs> 부처님처럼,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도 어렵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그런데 한 사람도 아니고 40억 인구 전체를 말이야 다 성인화 시킨다는 거. 그게 내 인생의 목표였으니까. 석가모니 부처가 아니지. 예수와 똑같은 동급은, 그와 같은 격, 같은 급으로 만들려고 했으니까 한두 사람 아니고 전부 다 전 세계 인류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게 굉장히 어렵지만은 그렇게 또 그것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고 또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나갔으니까 참 굉장했지. 근데 그게 이제 이미 이루어져 있는 사실이라고. <laughs> 하여튼 막 그런 세상입니다. 말을 좀 빙빙 돌려서 밖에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강증산을 알게 되고, 강증산에 대해서도 이렇게 깊이 이렇게 인연을 많이 시간과 노력을 많이 거기에다가 바쳤어요. 그 외에 이제 강증산에 대해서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게 많이 있지만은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말을 못해요. 자기가 지은 좋은 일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복을 받을 거고, 좋지 못한 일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한 합당한 벌을 받게 되고, 자업자득이니까 그 이상은 내가 이야기를 못하겠어요. 여하튼 그래 하다 보니까 60이 되어버렸단 말이야. 60이 되어버렸어. 모든 사람들을 참 성인화시킨 야 되는다. 이것이 내 20대의 품은 뜻이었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참 <laughs> 이 말도 하고 싶지만은 안 할랍니다. <laughs> 할 말은 많아도 아무 말 못한다. 그래 하다 보니까 참 60이 될 때까지 내 머릿속에는 강증산, 석가, 예수 뭐 이런 거, 이 사람들만 있지. 그리고 우리나라 탄허 스님의 이제 예언, 만주를 우리가 이제 차지한다는 거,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행복하게 사는 그런 세상이 된다는 거, 그러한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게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지구축도 바로 서게 되고, 이제 코로나보다 100만 배, 1000만 배 더한 것이 이제 오게 되니까, 그때 이제 사람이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 뭐 이런 걸 늘 생각했어요.
일본은 뭐 다 물속에 들어가 버리고 제주도보다 조금 제주도만한 땅이 되는가? 결국 그래 되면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로부터 이제 흡수가 되는 거지. 우리나라의 영향권으로 들어오게 되고 일본은 뭐 그런 것을 늘 생각했었지. 그런데 과연 그 계획을 집행한다는 어떤 것이 주체가 참 이 말도 할 수가 없네. <laughs> 하여튼 뭐 강증산을 졸업하게 됐다고. 뭐 그게 제일 편하겠네. 이 표현이 그렇다고. <laughs> 강증산하고는 이제 더 이상 그 인연이 없는 거야. 강증산 하면 한 20년 동안은 진짜 아주 열심히 참 했는데 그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졸업을 하게 되는 거야. 더 이상 내한테는 메리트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 마음 갈 곳을 잃은 거라고. 내 마음 갈 곳을, 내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지금 현재만 하더라도 말이야, 내하고 이렇게 마음이 맞아가지고 대화할 사람이 그렇게 과연 없거든. 없어요. 없어. 내 마음 갈 곳을 잃었다고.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거리에 어둠이 내리고. 전에도 이 이야기 한번 했을 거야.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비라도 우리 내려버리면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내 마음 갈 곳을 잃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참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다 이제 아무 그게 없어진 거야. 그냥 막 진짜 그러던 차에 2015년쯤 됐다고. 뭐 보통 사람들은 어제 총재님께서 얘기할 때는 2017년도부터 총재님 말씀을 많이 듣지 않았나. 2016년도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난 이후로부터 그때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본 사람들이 이제 하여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왔지. 그런데 나는 그 전부터 했지. 2015년 그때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보니까 허경영 총재님의 유튜브가 있더라고. 그래서 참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나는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역사, 철학 모든 분야에 있어서 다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 참 내가 앞으로 뭐 1000년을 산다 그러면은 1000년 동안 공부를 해도 내가 알고 싶은 것에 억만분지일도 안 되겠더라고. 그 정도는 내가 알고 싶어 하는 게 많단 말이야. 내가 예를 들어서 만년을 산다. <laughs> 만년 해봐야 뭐 며칠 안 되잖아. 100년 전에 다 생각했는데, 만년 하면은 거기서 100배잖아. 그러니까 36,500일에 100배니까 365만 일인가? 365만 일 같으면은 36,500일 동안 이제 먹고 자고 하면은 그게 100년이고, 만년 하면은 365만 일 된다고. 그거 얼마 안 되잖아. 그래 만년 동안 내가 살면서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알고 싶은 것은 억만 분질도 안 된다고. 그 정도는 내가 알고 싶은 게 많거든. <laughs> 그래 알고 싶은 게 많다고. 그러니까 그래 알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니까 뭐 그 알고 싶은 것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니까 허경영 총재님께서 말이야. 뭐 재미가 있지. 재미가 얼마나 재미가 있어. 솔솔 재미가 있고, 또 그 강의는 사람이 원래 진실돼야 되거든. 근데 뭐 진실되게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아주 그 재밌게 잘 들었지. 근데 가만 듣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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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분이 이제 딱 보니까 그 시골에서 농사 지을 때 그 진짜 그 부모 없이 말이야. 부모, 아버지는 뭐 아마 6달 6개월 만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는 교도소에 있었으니까 아버지가 한테 한번 안겨보지도 않았잖아. 그리고 어머니는 이제 산후병을 얻어가지고 이제 참 이렇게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어머니의 사랑도 못 받고 아버지의 사랑도 못 받고 참 고아로서 이렇게 남의 집 머슴을 살았다 말이야. 머슴도 아주 독한 머슴을 살았다고.
그런데 그 무섬 생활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막 진짜 굉장히 하셨다 이 말이야. 아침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서당에 가가지고 공부를 이렇게 아주 열심히 하셨더라고. 그래 하셔가지고 진짜 그 모든 그 공부한 내역이 천식일람이지. 그 서울역에서 이제 그 천식일람을 쫙 외웠거든. 그 외운 거 보면 상당히 공부했다는 것이 확인이 되잖아요. 그 이야기를 딱 들어보니까 아, 이 박정희 대통령 밑에서 특별보좌관 한 게 틀림없고 이병철 회장의 양아들이 틀림없고 뭐 글 쓰는 거라든지 뭐 내가 내 이제 그 천부경의 일시무실 석상금 무지본 천일일시 1 2 1 3 1 즉시 근무기삼 천이삼 지삼 23 대삼암육 생 7 8 9 3 4 성하나 일모 연만흥만래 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악명 인중 천지일인데 80한자를 가지고 내가 해석을 이거 어떻게 하냐 말이야. 어떻게. <laughs> 물론 해석해 놓은 사람은 많지. <laughs> 강증산에 대해서 뭐 좀 아는 사람도 그 해석을 해놨고 뭐 그랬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clears throat> 말을 안 하지. 아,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도 해석을 하고 이러니까 상당히 재미가 있고 흥미가 있었다 이 말이야. 흥미가 있어가지고 야, 이분이 정말로 참 진짜 이 세상을 이렇게 이 세상을 참 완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이제 차츰차츰 들더라고. 들어가지고 이제 내가 가서 만나 뵈었지. 2016년 3월 26일인가 그때 토요일 날 가서 만나 뵙고 그 뒤에 계속 강의를 듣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내가 알리는 것은 2016년 9월 30일이라. 9월 30일 그때 처음으로 페이스북에 내가 올려가지고 허경영 총재님의 의미야말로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 돼가지고 올리기 시작했다고. 막 그런 이야기를, 그건 이제 앞으로 이 세상은 허경영 총재님의 이제 시대로 이제 가는 거지. 그런 이야기를 쭉 하려고 해요. 내가 그 선거 유세하면서, 선거 활동하면서 명함 주면서 알았던 그분이 먼저 식사를 하자고 하니까, <laughs> 그 뭐 하게 되면은 또 그런 이야기를 할 거고, 또 아까 내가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하는 분, 그분도 이제 만나게 되면 그런 이야기 할 거고, 내가 같은 그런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의 시대가 곧 이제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당장은 만약에 대통령 선거를 치른다 이러면은 이번 4.15 총선처럼 국민들이 1번 아니면 2번을 찍지, 뭐 허경영 총재님이나 국가혁명당을 찍을 사람은 아직은 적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찍기 위해서는 거대한 어떤 그 큰 변화가 와야 되지 않느냐. 나는 처음에 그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참 진짜 한 달에 봉급을 1억 받는 사람이나 1억 한 달에 1억 받는 사람이나, 그럼 한 달에 1억 받으면 연봉이 12억이잖아. 연봉 12억 받는 사람이나 한 달에 봉급 한 200만 원 받는 사람, 그러면 연봉이 2,400만 원이지. 연봉 10억 받는 사람이나 연봉 2,400만 원 받는 사람이나 계란 한 판 못 사 먹는 거는 똑같다 이 말이야. 왜? 계란 한 판이 100억 되니까. 이야기 쉽게 말하면 그렇다 이 말이야. 그 정도로 인플레가 확 돼버려 가지고 말이야. 집에 있는 돈 가지고 있는 거 전부 다 휴지 조각 돼버리고 말이야. 진짜 그 먹고 사는 거는 100억을 받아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옛날에 그 히틀러가 정권 잡을 때 그런 게 있었어요. 돈을 그 땔감으로 썼으니까. 뭐 하나 뭐 참 이제 빵 한 조각 사 먹으려면 리아카에다가 돈을 이렇게 실어 가지고 그 갈 정도로 인플레가 되고 이렇게 하면은 돈 사 먹는 거지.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집에 뭐 돈 뭐 몇천만 원, 몇억 뭐 몇십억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 뭐 요즘 금고가 잘 된다는데 금고 속에 돈 넣어봐야 그 뭐 휴지 조각 돼버리고 말이야. 그런 세상이 오는 거. 그 정도로 와가지고 어려워져봐야. 그리고 국민연금 뭐 공무원도 국민연금도 못 받게 되고 말이야. 그러니까 막 그런 것이 와가지고 막 진짜 IMF보다 더한 게 훨씬 이렇게 오고, 뭐 식량은 말이야 배급을 해가지고 말이야 줄을 서가지고 타먹고 그런 시절이 오면은 허경영 총재님을 바로 알아보지 않을까 이 생각도 해봤어요. <laughs> 된다는 게 아니고. 근데 뭐 어찌 될지는 모르죠. 앞으로 실제 그래 될지도 모르고. 안 그러면 이제 일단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돌아가셨는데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총재님께서, 허경영 총재님께서 나오신다고 하니까 나오셔가지고 당선이 이제 되는 과정이 이제 후보 토론하는 과정에서 서울 시민들로부터 이제 압도적인 지지를 받게 되고, 그때를 전후해서 허경영 총재님을 지지하는 지식인들 중에서 지금 허경영 총재님의 유튜브 강의를 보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 말이야. 내가 아는 사람에서 상당히 많다고요. 그 중에는 상당한 지식인들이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나도 그것을 긴가민가 해가지고 할 때는 약 한 2년 정도는 내가 뜸을 들였다고. 2년 정도. 2014년 아니면 2015년은 2015년에 본 것은 확실하거든. 확실하고 2014년에 봤는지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그런데 2015년은 확실해요. 그래가 내가 지지선언할 때는 2016년도 9월 30일이니까 1년 9개월쯤 지나가지고 지지선언을 하고 공개적으로 내가 이제 확실하게 지지선언을 했지. 했듯이 그 허경영 총재님의 유튜브 강의를 이제 보신 그 지식인들, 좀 대가리 말해서 뭐 좀 어느 정도 뭐 사회에서 인정할 만한 그런 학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증언을 하고 좀 이렇게 밝혀내는 그 가운데서 또 진실은 또 드러나니까. 그래서 압도적으로 이제 서울시장이 되시고, 서울시장이 되고 나면 이제 텔레비에 자연적으로 이제 홍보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잖아. 서울시장은 상당히 그 국무회의도 참석하는 사람이잖아요. 상당한 위치에 있는 고위공무원이니까 텔레비에 자주 비춰줘야 되고, 뭐 그렇게 하는 가운데서 대선이 자연스럽게 대선 후보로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의 시대가 이제 와서 대한민국이 완전히 바뀌고, 대한민국이 완전히 바뀜으로써 전 세계가 완전히 바뀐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4.15 총선은 완전 부정선거가 확실하다 말이에요. 확실하니까 지금 중국이 뭐 오늘 내일 이렇게 하는데, 중국 공산당이 CCP 공산당이 오늘 내일 하는데, 지금 그 트럼프도 미국 이게 그 코로나 그 사태 때문에 우편 선거를 많이 하자고 지금 그런 여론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하게 되면은 부정선거가 될 우려가 있으니까 연장을 하자고 좀 그렇게 하는데, 하여튼 그와 같은 하는 가운데서 이번에 4.15 총선이 완전 부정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지금 뭐 시국 선언도 많이 하잖아요. 뭐 집회 계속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런 방송하는 것은 괜찮을 거예요. 그거는 뭐 민경욱 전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계속해서 집회를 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이제 언젠가 드러나도 이제 드러나니까 이게 드러나서 이제 드러나게 되면은 이제 원천적인 무효니까 재선거를 해야 된다고. 재선거를 해가지고 그때 허경영 총재님이 이제 압도적으로 대통령이 되시고, 또 그래 되면 이제 국가혁명당에 이제 큰 바람이 엄청 불 거단 말이야. 지금 뭐야, 중국에 폭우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엄청 피해가 오듯이 그 노아 홍수보다 더, 노아 홍수는 40일이지만 이 노아 홍수 때보다 더 길어요. 50일이 넘는다고 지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 총선이 이제 압도적인 그 엄청난 그 바람이 부는 거지. 지금 그 중국에 폭우가 내리듯이 그 당시에는 이제 그때 되면은 국가혁명당이라고 하는 것은 큰 바람이 아주 세게 몰아칠 거다 이 말이야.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이제 지지를 해가지고 국가혁명당 이번에 나간 사람들이 다시 이제 좀 다 저는 당선이 되고 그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국회 가가지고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서 법을 바꿔야 되니까, 대통령 바꾸는 게 아니니까 국회에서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법을 바꿔 나가야 하는 거지. 우리나라를 망치는 그 법이 김영란법, 뭐 금융실명제법 이런 거는 빨리빨리 없애버려야 된다. 상속세법 이런 걸 빨리 폐지해버려야 돼요. 그리고 필요한 국민배당금 실시하는 거, 그리고 결혼혁명 뭐 많이 있죠. 그 참 보훈혁명도 있고 식수혁명, 뭐 <laughs> 유엔혁명, 화폐혁명, 뭐 금융혁명, 뭐 세무혁명, <laughs> 노후혁명, 뭐 결혼혁명, 출산혁명, 뭐 이런 것을 거기에 해당하는 33가지 공약에 해당하는 법을 빨리빨리 제정을 해가지고 하루빨리 대한민국이 완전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기초를 마련해 놓고 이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민의원 정말 100명을 뽑아놓고 새 법으로서 이제 민의원 100명을 뽑는데, 황제가 이제 50명을 임명할 수도 있고 또 50명은 이제 국민들이 선출할 수도 있고, 아마 그거는 그때 가봐야 되겠죠.
하여튼 뭐 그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가 만나면은 뭐 그건 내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